안녕하세요, 김창수입니다. 음, 오늘은 어, 소주일까 whisky일까 화요 X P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화요, 여러분들 다 아시죠? 어, 요새는 이제 뭐 우리나라가 희석식 소주를 어마어마하게 소비하는 나라이긴 하지만 최근 들어 뭐 화요라든가 뭐 일품진로라든가 뭐 요런 증류식 소주에 대한 소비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요 한 번쯤 여러분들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음. 그 화요 중에 이제 어, 라인업 중에 화요 엑스피라는 게 있습니다. 화요 엑스피는 이제 오크통 숙성 소주입니다. 오크통 숙성 소주인데 그래서 색깔도 이렇게 마치 whisky처럼 이렇게 갈색, 노란색 빛이 납니다. 약 오 년 이상 오크통에서 숙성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 화요가 뭐 엑스피가 한 십여 년 전에, 한 십 년 전쯤에 처음에 출시됐을 때는 라이스 whisky라고, 어, 표, 표기를 달고 나왔어요. 근데 곧 바뀌죠. 사실 우리나라 법 기준으로는, 음, 이 화요 엑스피는, 어, whisky가 될 수가 없습니다. 네. 어, 제가 이제 whisky 증류소를 하고 뭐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 그냥 가볍게 뭐 소주 그냥 숙성시켜서 뭐 전, 만들면 전통주도 따고, 어, 여러 가지 혜택도 볼 수 있으니까 좋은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 주류 제조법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 주류 제조법이 술을 만드는 사람을 위해서 좀 있다기보다는, 어, 이 나라님들이 술 만드는 사람을 관리하기 쉽게끔 주류 제조법이 좀 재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냥 뭐 단순히 오크통에 숙성한다고 whisky가 되는 게 아니고, 어, 오크통에 숙성했다고 뭐 소주가 되고 whisky가 되고 이렇게 뭐 그냥 간단하게 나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음, 간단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고 요 화요 엑스피를 맛보면서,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백 밀리리터 병이에요. 이게 생각보다 좀 비쌉니다. 이게 칠백짜리가 한 십오만 원이 넘어요. 그래서 그거를, 그거는 뭐 파는 데도 잘 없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 마트에서 이게 삼만 몇천 원 주고 샀어요. 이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맞죠? 네, 이백 밀리리터 뭐 삼만 몇천 원. 잘 안 보이네요. 조금 올려놓을까? 좀 잘 안 올라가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화요 X P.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음, 뭐 간단하게 우리나라 그 주류 제조 법을 한번 볼게요. 왜 얘가, 어, whisky가 아니고 소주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면 우리나라 주주, 주류 제조 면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제가 전에 그 whisky란 무엇인가라고 아주 초반에 찍은 영상이 있어요. 굉장히 열악한 시절에, 저도 지금 다시 보기에 민망할 정도로 막 조명도 안 좋고 막 보이지도 않는 아주 열악한 whisky의 필수 조건, whisky란 무엇인가에 대한 설명을 한 게 있는데, 거기에 보면 거기서도 설명했지만은 whisky는 사실 곡물, 증류, 오크통 숙성, 사실 요 세 가지 조건이면은 웬만큼의 whisky에 대한 조건은 갖춰집니다. 근데 나라마다, 어, 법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나라마다 사실, 어, whisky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한 건 조금씩 다르고요. 이 hwayo X.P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에서는, 어, whisky로 인정받을 수 없지만 어, 외국 다른 나라 기준으로는 이게 whisky라고 불릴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먼저 간단하게 우리나라 주류제조 면허에 대한 거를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자료를 좀 띄울게요. 이게 아니고 이건가? 자, 요거는 이제 국세청 주류면허지원센터에서 발행하는 주류 제조자를 위한 가이드북입니다. 저는 이 이천십팔 년 사월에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이 책을 받았고요. 요거는 국세, 국세청 주류지원센터, 면허지원센터의 사이트에 가면은, 어, 피디에프 파일로, 피디에프 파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주류 제조자를 위한 뭐 내용들이 이렇게 아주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궁금했던 술에 관한 거 사실 이거 하나 보면 웬만한 건 다 풀려요. 뭐 우리나라의 술에 대한 거, 뭐 종류 뭐 이런 거 다 있습니다. 음, 좀 복잡하긴 해요. 이거 혼자서 보기는 뭐 필요한 거 다 들어가 있어요. 뭐 재료, 제조 이런 설비 기준도 있고, 뭐 나누는 것도 있고, 이렇게 뭐 뭐가 필요하고 이런 것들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 세금에 관한 저희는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주류의 규격. 우리나라 주류는 뭐 대충 이렇게 정의를 분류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탁주, 약주, 청주, 맥주, 과실주, 그리고 소주. 소주는 희석식과 증류식으로 나뉘고요. 그 다음에 whisky, 브랜디, 그리고 일반 증류주, 리큐르, 그리고 이렇게 기타 주류. 요렇게 우리나라는 주종을 나눕니다. 그래서 이 주종에 맞는 주류 제조 면허를 발급을 받아야 이 주종에 맞는 술을 생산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법의 원칙은 한 가지 제조 시설에서 한 가지 술만 만들 수 있는 게 원칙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간단하게 말씀을 제가 이제 whisky를 만들고 있는데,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 다른 whisky 뭐 증류소, 해외에 있는 증류소들은 whisky를, whisky는 이제 제품화가 되려면 오래 걸리잖아요. 숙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전에 뭐 진이나 보드카 혹은 뭐 이런 스피릿, whisky 스피릿을 좀 팔아라. 그런 거 만들어서 팔면서 어 좀 돈도 돌리고 유지할 수 있지 않냐라고 얘기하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에서는 불가능합니다. 네, 우리나라는 만약 제가 뭐 whisky 면허를 대충 조건부 면허를 받았습니다. whisky 면허만 받으면은 어, whisky만 생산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어, 되게 좀 말이 안 되는 법이기도 해요. 웃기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whisky 스피릿이라고 하면은 어, 뭐 whisky 스피릿은 뭐 대충 이런 거죠. 뭐 이렇게 숙성하지 않은 whisky. 이거 뭐 만드는 거 어렵지 않죠? whisky 만드는 사람한테는 whisky를 요렇게 스피릿을 만들어서 이거를 오크통에 넣으면 whisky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만들기가 정말 쉬워요. 같은 설비, 같은 재료, 뭐 요건 그냥 쉽게 만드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요거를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요 왜냐? 이 스피릿은 whisky가 아니라 일반 증류주에 들어갑니다. 네. 일반 증류주를 판매를 하려면은 일반 증류주 면허를 또 따로 따야 됩니다. 그럼 일반 증류주 면허를 따려면 일반 증류주를 생산하는 설비를 다시 갖춰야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은 설비를 그냥 두 배로 늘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의미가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진이나 뭐 보드카를 만든다고 해도 일반 증류주 면허를 따야 하기 때문에 증류기를 또 다시 설비를 사야 됩니다. 네, 그래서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죠. 음. 그래서 같은 설비, 뭐 같은 재료라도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뭐 어차피 뭐 진이나 뭐 보드카나 스피릿이나 뭐 whisky나 소주나 뭐 같은 설비를 쓸 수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한 가지 주종, 한 가지 면허를 받으면 한 가지 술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아주 불합리한 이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요도, 이 화요 엑스피도 어떤 면허를 받았겠습니까? 당연히 여기 뒤에 봐도 써있지만 증류식 소주 면허를 받았겠죠? 그럼 증류식 소주 면허 하에서는 증류식 소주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아무리 어 뭐 오크통에 숙성을 하고 뭐 해도 얘는 우리나라 법에서는 무조건 소주인 겁니다. 만약에 얘를 whisky라고 붙여서 팔면은 이거는 위반입니다. 위법입니다. 그래서 걸리죠. 네.
음. whisky를 생산해서도는 안 돼요. whisky를 생산해서 소주라고 파는 것도 안 됩니다. 그것도 정해진 소주 면허를 받으면 소주만 생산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아주 이 까다롭기 때문에 뭐, 어, 뭐 한 가지 증류소에서 여러 가지 주종의 술을 생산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네, 뭐 발효통 이 정도는 뭐 같이 쓰게 해주는데 증류기 같은 경우는 제가 물어봤어요. 어, 저도 whisky 스피릿을 뭐 다른 증류소들은 뭐 오픈하기 직전에 뭐 이렇게 뭐 스피릿이라든가 뭐 whisky가 숙성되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이렇게 미리 스피릿을 팔죠. 예. 근데 우리나라는 이게 불가능합니다. 제가 뭐 문의를 다시 해봤지만 역시나 증류기를 하나 더 사서 면허를 따로 따라고 하더라고요. 예. 이 스피릿을 팔기 위한 면허를 <laughs> 따서 스피릿을 어, 증류기를 또 다시 사가지고 스피릿을 파는 거는 이거는 어, 말이 안 되죠. 음. whisky 나오기 전까지 어떻게든 돈을 좀 돌리고 좀 이득 좀 벌까 해서 스피릿을 팔려고 하는데 스피릿을 팔기 위해서 새로운 설비와 면허를 받아야 된다니, 아, 깝깝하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 술이 발전이 없습니다. 이런 법 때문에. 네, 안타깝죠. 어쨌든 그래서 이 화요도 요 법 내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소주로 분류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hwayo 입장에선 처음에는 이거는 뭐 Korean rice whisky 이렇게 붙였어요. 왜냐면은 해외에도 그래야 판매하기가 쉽고 해외에서는 이거는 whisky라고 볼, 볼 여지도 충분히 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 법상 어, whisky라는 말을 쓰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oak aged rice spirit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음, 요런 우리나라 법 사정이 있고요. 근데 이 화요가 만약에 해외에서 생산이 됐다? 그러면 이건 whisky가 될 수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자, 요거 메밀로 만든 whisky입니다. 에두라는 프랑스에서 나오는 술인데 얘는 메밀로 만들어졌어요. 메밀로 하면 우리나라는 뭐 들어갔죠? 소주로 들어가겠죠? 근데 얘는 whisky라고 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나오는 코발이 밀레. 이 코발 whisky 같은 경우는 요거는 조로 만들어졌어요. 우리나라로 뭐 좁쌀이죠? 잘 안 보이는데 밀레라고 써있는 게 잘 안 보이는데, 네, 어쨌든 요 코발 밀레 같은 경우는 좁쌀로 만들어져 있어요. 우리나라로 말하는 그 좁쌀 조. 네. 근데도 얘는 whisky라고 나옵니다. 미국이나 이렇게 프랑스에서는 음, 꼭 몰트가 아니라 다른 곡물로 해도 whisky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화요가, hwayo X P가 이런 나라에서 만들어졌으면은 여기 whisky로 분류가 될 수 있었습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 법에서는 그런 게 불가능해서 소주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요런 뭐 나라마다 사정과 법에 대한 거에 따라서 이렇게 있고요. 사실 술을 이렇게 제가 만들고 좀 만들고 하려고 보면은 이 느껴지는 게 그래요. 이 법에 따라서, 어, 술이 어, 어떤 식으로 발현이 되냐, 이게 정해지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틀이 정해져요. 그러니까 세금과 이런 법 때문에 우리나라 술이, 음, 다양해지지 못하고 또 고급화되지 못하는, 뭐 세금이 워낙 세기 때문에 비싼 술일수록 비싸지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희석식 소주, 싼 뭐 국산 맥주 이런 거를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에요. 이런 법 때문에 그 외의 것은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돈도 안 되고 수익성도 없으니까 당연히 그런 것보다는 싸고 대량 생산 이런 술 위주로 만들어지는 게 바로 우리나라의 실정이고요. 이런 주세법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뭐 우리나라 whisky 증류소가 whisky를 계속 어, whisky를 계속 만들지 않았던 이유도 사실 이 두 가지 법, 이 제조에 관련된 법과 이 세금에 관한 주세에 관련된 것 때문에 사실 굉장히 그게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뭐 맛이나 봐야죠. 그래도 요거는 사실 제가 화요는, 화요 엑스피는 음, 맛을 좀 봐서 여러분들이 좀 알려드리려고 했어요. 왜냐면은 이 화요 X.P 친구가 아주 깜짝 놀랄 만합니다. 네. 얘들은 주인공이 아니니 치워놓고, 자, 화요 X.P 이거를 사실 제가 blind tasting으로 먹었어요. 음, blind tasting으로 먹었는데 요거를 저는 소주라고 어, 예측을 못했습니다. 이거 당연히 whisky일 줄 알았어요. 음, 물론 뭐 우리가 전형적으로 아는 버번 whisky나 뭐 스카치 whisky처럼 딱 그런 형태는 아닌데 맛이 충분히 좋고 whisky라고 부를 만한 요소를 다 갖고 있습니다. 음, 향에서는 굉장히 달콤한 오크향, 음, 아마 아메리칸 오크를 주로 썼을 것 같아요. 굉장히 달짝지근한 바닐라. 음, 근데 확실히 이제 숙성이 길지 않기 때문에 음, 그런 스피릿의 어, 특성도 좀 드러나는데, 이 오크통이 숙성이 되다 보니까 이게 소주라고 생각하기가 쉽지는 않았어요. 음, 물론 지금 알고 먹으면은 아, 이 스피릿의 이런 특성이 소주 향이구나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음, 제법 오크통 숙성이 잘 되어서, 어, 제가 blind tasting을 먹었을 때는 전혀 그런 상상을 못했습니다.
음, 입에 들어오면 음, 사실 그레인 whisky 같은 느낌이 많이 났어요, 저는. 음. 뭐 몰트 쪽은 전혀 아닌데, 어, 그레인 whisky에서 느껴지는 그 곡물의 단맛과, 음, 오크통의 이 오크 숙성에서 오는 단맛, 요런 게, 어, 확실히 뭐 몰트 쪽보다는, 음, 그레인 whisky 확실히 스피릿감은 되게 가볍거든요. 근데 그렇다 치더라도 맛이 정말 좋습니다. 음. 그냥 사실 whisky 대용으로 마셔도, 음, 뭐 가격은 그렇게 싼 건 아니지만 손색이 없을 정도로, 음, 먹을만 해요. 음, 맛있어요. 사실 먹을만 하는 게 아니라 맛있습니다. 음. 저는 약간 그런 생각도 했어요. 어, 약간 미국 콘 whisky, 음, first fill, virgin oak가 아니라 한 퍼스트 필이나 뭐 세컨 필 정도의 숙성된 뭐 미국 콘 whisky나 밀 whisky 뭐 요런 느낌으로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 정도로 굉장히 단맛과, 음, 뭐 가벼운 스피릿, 뭐 약간의 산미랑 좀 느끼한 맛이 있어서 몰트보다는 뭐 그런 쪽에 나오는 whisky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 화요였더라고요. 음. 그래서 맛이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거칠고, 음, 그 스피릿 소주 스피릿 특유의 약간, 음, 뭐랄까, 어, 그 곡류의 약간 거친 맛이 있기는 한데 제법 괜찮은 오크통을 써서 오크통의 단맛 요런 게 나름, 음, 밸런스 있게 잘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맛있습니다. 사십일 도인데 뭐 막 부드럽진 않아요. 막 그런 고숙성 술에서 느껴지는 막 부드러운 느낌은 아닌데 뭐 이 정도면은 굉장히, 음, 맛있게 먹을 만한 맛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hwayo X.P, 음, 오크통 숙성 소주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사실 뭐 hwayo 얘기는 별로 안 하고 뭐 법에 대한 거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네요. 네. 그래서 사실 화요가 우리나라 분류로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분류로는 이러이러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그런 이유로 소주로 분류가 되지만 사실 전 세계적인 기준에서 보면은 충분히 어, whisky로 불릴 만한 조건은 다 갖추고 있다. 그리고 맛도 충분히 다른 whisky랑 견주어서도 충분히 어, 뭐랄까요? 밀리지 않은, 뭐 상대 가능한, 비빌 만한 그런 맛, 괜찮은 맛을 갖고 있다 정도고요. 뭐 가격이 사실 뭐 싸진 않아요. 근데 뭐 여러분들 좀 특이한 소주, 오크통 숙성 소주 맛보고 싶으면 hwayo X.P 한번 드셔보시면 아주 재밌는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김창수 위스키였고요. 끝입니다. 끝! 맛있습니다. 음, 끝.